자, 이천십구 년도 이십일 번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자, 다음에 지시하는 것의 명칭과 규격을 쓰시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배관에 연결되어 있는 전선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명칭은 locating wire다. 규격은 육 제곱미리 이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locating wire라는 것은 뭐냐? 우리가 어, 지하에 매설 시, 우리가 지하에 관을 매설할 때, 매설할 때 기본적으로 우리가 가정에서 사용하는 가스의 경우는 압력이 낮기 때문에 뭐 피브이씨 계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플라시, 플라스틱 계열의 어, 가스 배관을 많이 사용한다. 통상 우리 뭐 피이 배관 이런 거 사용하죠. 그래서 이 플라스틱 재질의 경우 전기가 통하지 않습니다. 전기가 통하지 않기 때문에 정확한 매설 위치를 탐지하기 위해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탐지하기 위해서 구리 동선을 같이 매설을 합니다. 매설을 하고 어, 지상으로 그 전기, 전기선을 빼놨을 때 그 단자에다가 우리가 뭡니까? 뭐 탐지하고자 할 때, 그죠? 어, 연결해서 어, 제대로 어디에 있는지, 어, 지, 어느 지하, 지하 어느 위치에 매설되어 있는지 이제 확인하는 용도로서 사용하는 거, 그걸 우리가 locating wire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이 배관의 매설 위치를 지상에서 뭐 탐지하기 수 있도록 어, 탐지하는 어떤 어, 보호포 개념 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Locating wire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선 굵기는 육 제곱미리 이상으로 한다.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다. 자, 이십이 번 다음 도시가스 누출 금지 경보 농도의 기준을 쓰시오. 우리가 어, 기본적으로 도시가스 가연성가스입니다. 그죠? 가연성가스의 경우는 가연성가스의 경우는 뭡니까? 폭발 하한의 사분의 일 이하가 되어 있다. 폭발 하한의 사분의 일 이하가 되어 있습니다. 독성가스의 경우는 허용농도 이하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사 피피엠짜리 어, 사에서 뭐, 뭐 이십짜리의 가스가 있다. 이랬을 경우 하한, 그죠? 사의 사분의 일. 그래서 일, 어, 피피엠. 아, 피피엠이 아니죠. 일 퍼센트, 일 퍼센트입니다. 그죠? 아, 자꾸 헷갈리네요. 자, 일 퍼센트 이하일 때 이제 경보가 울리도록 되어 있다. 피피엠이라는 것은 이제 독성가스 농도가 되겠죠. 허용 농도, 예를 들어서 백 피피엠짜리다. 그러면 백 피피엠 이하에서 검출되도록, 어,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자, 이십삼 번 다음 도시가스 배관 표지판이 제조 공급소 밖에 설치되어 있는 경우이다. 아, 각각의 설치 간격을 쓰시오. 자, 첫 번째 것은 우리가 가스 도매 사업 도매 사업의 표지판이 되겠고, 두 번째 것은 일반 도시가스 사업 표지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기준을 보시게 되면 가스 도매 사업, 그 다음에 일반 도, 도시가스 사업, 고압가스 안전관리법에 의해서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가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스 도매 사업은 어, 제조소 및 공급소의 배관 설비는 오백 미터마다, 그 다음에 그 밖에도 오백 미터마다, 그죠? 오백 미터가 기준이 되고요. 일반 도시가스 사업은 오백, 이백입니다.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압가스 안전관리법에는 지상 배관은 천 미터마다, 지하 배관은 오백 미터마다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조 공급소 밖에 설치되어 있는 경우다. 밖에 설치되어 있는 경우. 그죠? 그래서 오백 미터, 이백 미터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뭐 실제 시험 문제에서는 어, 표지판에 어, 도매 사업 또는 어, 일반 도시가스 사업 이렇게 구분할 수 있도록 표지판이 주어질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십사 번에 다음은 연료용 가스를 사용하는 시설의 모습으로 지시하는 부분의 명칭을 쓰시오. 자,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세 가지 장치가 있습니다. 그죠? 자, 우리가 일 번의 경우, 일 번의 경우는 제어부가 되겠다. 그죠? 이 번은 차단부, 삼 번은 검지부다. 이게 가스 누출 우리가 경보 시스템을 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번 같은 경우는 보시면 배관에 밸브에 설치되어서 뭡니까? 이상이 있으면 밸브를 이렇게 반대쪽에 되어 있죠. 열려 있는 것을 닫는 이런 역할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차단부가 되겠고, 검지부, 검지부는 이렇게 만약에 이제 이게 도시가스 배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도시가스 배관은 공기보다 가볍기 때문에 천장 삼십 센티미터 이내에 설치하도록 되어 있다. 그죠? 그래서 설치되어 있는 위치를 보고 아, 이게 검지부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제어부는 마찬가지 어, 경보를 울리거나 차단하는 그렇게 제어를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각 부위에 설명이 있습니다. 이 설명도 여러분들 알아두셔야 될 게 기능에 대해서 쓰시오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어, 그런 문제들도 있기 때문에 어, 이 기능에 대해서도 좀 알아두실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이것도 설치하는 위치에 따라서 요거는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어, 명칭, 기능 이렇게 같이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십오 번에 다음 배관에서 에스디알 십일일 때 최고 사용압력을 쓰시오. 자, 에스디알이라는 거 지금 나오죠. 지름에 대비하는 두께에 대한 관계식을 나타내고 있다. 그래서 D, 파이프의 외경을 파이프 두께로 나눈 값이 에스디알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기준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십일 이하, 십칠 이하, 이십일 이하. 압력은 영 점 사, 영 점 이오, 영 점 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십일 이하일 때, 십일일 때 영 점 사 메가파스칼이다. 요 기준 세 가지, 요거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요거는 이제 요 기준에 따라서 문제가 나오는 거니까요. 예. 자, 다음 설비에서 강제 통풍장치의 통풍 능력을 쓰시오. 자, 통풍 능력은 바닥 면적 일 제곱미터당 영 점 오 세제곱미터, 분당 영 점 오 세제곱미터 이상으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닥 면적 일 제곱미터당 영 점 오 세제곱미터 분당 이상으로 통풍 능력을 가져야 된다. 강제 통풍 장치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명칭과 설치 기준 세 가지를 쓰시오. 자, 지금 보이는 거, 물론 각각의 기준을 이렇게 봤을 때는 뭐 삼방향, 양방향, 양방향, 그죠? 어, 한방향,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요거는 이제 라인 마크가 되겠습니다. 그죠? 라인 마크. 우리가 어, 도로상에, 도로상에 우리가 어, 배관이 매설되어 있는 방향, 그죠? 뭐 이런 것들을 파악하기 위해서 설치해 놓은 것이 라인 마크가 되겠습니다. 그죠? 음. 그래서 라인 마크는 기본적으로 지금 특징이 나오고 있습니다. 설치 기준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여기 보시는 것처럼 도로에 도시가스 배관을 매설하는 경우에는 라인 마크를 설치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금속재 라인 마크 또는 스티커형 어, 라인 마크, 네일형 라인 마크로 한다. 자, 라인 마크는 배관 길이 오십 미터마다 한 개 이상 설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렇지만 주요 분기점, 굴곡지점, 관말 지점 및 그 주위 오십 미터 안에 설치하도, 설치를 한다. 꼭 오십 미터가 아니더라도 만약에 직선 배관으로 쭉 가다가 이렇게 꺾였다, 그죠? 굴곡부다. 이렇게 나왔을 때는 오십 미터가 안 되더라도 뭡니까? 설치를 해서 위치를 파악할 수 있게끔 설치를 해줘야 된다. 그죠? 양방향으로 이렇게 되겠죠. 그죠? 예. 자, 그래서 라인 마크가 되겠습니다. 자, 이십팔 번에 엘피지용 차량에 고정된 탱크가 정차하는 위치에 설치된 냉각 살수 장치의 조작 위치는 탱크 외면으로부터 얼마인지 쓰시오.
우리가 저장 탱크나 그 받침대, 저장 탱크에 부속된 펌프, 압축기 등, 자, 요런 탱크의 어떤 이입, 충전, 요런 걸 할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냉각 살수 장치, 그죠? 어, 우리가 열에 의해서 탱크 내부의 온도가 상승해서 체적 팽창, 터질 수가 있으니까 냉각을 시켜주는 살수장치, 물을 뿌립니다. 그죠? 자, 근데 우리가 이걸 조작하는 위치, 조작하는 위치는 뭡니까? 그 외면으로부터 오 미터 이상 떨어진 장소에 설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냉각 살수장치 조작 위치는 탱크 외면으로부터 오 미터 이상 떨어져야 된다. 자, 다음 배관을 연결할 때 이종금속 간의 접촉 등에 의해서 부식이 발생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부속 명칭을 쓰시오. 자, 통상 우리가 이종금속, 갈바닉 부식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죠? 예, 근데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플랜지인데, 플랜지인데 한쪽은 강이고 한쪽은 동이고 이렇게 되어 있죠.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 절연 플랜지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전기 절연 장치를 설치해야 되는데 그걸 우리가 절연 플랜지 또는 뭐 다른 형태로 되어 있으면 유니온에 이렇게 되어 있으면 뭡니까? 절연 유니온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요거는 뭐냐면 우리가 절연, 전기의, 전기의 절연 장치, 어, 요걸 의미하고 있습니다. 배관의 부식을 방지하기 위해서 전기 절연 장치를 부-, 부착을 하는데 플랜지에 설치했기 때문에 절연 플랜지다. 이렇게 명칭을 쓰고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가스 계량기의 명칭을 쓰시오. 지금 보이는 우리 가스 계량기 많이 쓰이는 거죠. 막식 가스 미터, 가스 계량기가 되겠습니다. 삼십일 번 다음 가스 배관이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는 것의 명칭을 쓰시오. 자, 이거는 우리가 신축 흡수 장치 뭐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신축 곡관 뭐 이렇게도 부를 수 있겠는데요. 기본적으로 법적으로 우리가 기준으로 보면 신축 흡수 조치 이렇게 뭐 내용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곡관을 사용하거나 신축 이음매를 사용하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뭐 신축 곡관 이렇게도 명칭을 쓰셔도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래서 신축 흡수 장치 예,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삼십이 번에 공동주택의 저압 압력 조정기를 설치할 경우 설치 기준을 쓰시오.
자, 여기에 나오는 기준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두 가지입니다. 공동주택 등에 공급되는 가스 압력이 중압 이상으로 전체 세대수가 백오십 세대 미만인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저압으로서 이백오십 세대 미만인 경우가 있다. 그죠? 그 기준에 따라서 설치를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저압 조정기를 설치한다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저압으로서 전체 세대수 이백오십 세대 미만인 경우, 어, 미만인 경우에 설치를 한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두 가지 기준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십삼 번 다음 도시가스 배관을 지하에 매설 시 사용하는 것으로 지시하는 부분의 명칭을 쓰시오. 자, 일 번은 보호판이 되겠고 이 번은 보호포가 되겠습니다. 그죠? 우리가 기본적으로 지하에 매설할 때 그 매설 깊이를 어, 확보해야 됩니다. 확보해야 되는데 확보를 못할 경우가 있습니다. 지하에 구조물이 있다든지 또는 암반, 그죠? 그런 것들이 있을 경우에는 어, 매설 깊이를 확보할 수가 없다. 그럴 경우 보호관이나 보호판, 그죠? 보호판 외면에 어, 지면 또는 노면까지 영 점 삼 미터 이상의 깊이를 유지한다. 영 점 삼 미터 이상의 깊이를 유지해주면 된다. 이런 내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보호판, 보호판에 이렇게 구멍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구멍. 요거는 직경 삼십 밀리미터에서 오십 밀리미터 이하의 구멍. 이 삼 미터 간격으로, 삼 미터 이하의 간격으로 뚫어서 가스가 체류하지 않고, 어, 지면으로 확산되도록, 그죠? 그렇게 구멍을 뚫는 겁니다. 어, 요 내용을 뭐 봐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십사 번 도시가스 정압기실 내부의 조명도는 얼마인지 쓰시오. 자, 기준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하에 설치하는 지역 정압기 시설의 조작을 안전하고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조명도는 백오십 룩스 확보할 것, 백오십 룩스 이상이 되겠습니다. 백오십 룩스 이상. 자, 삼십오 번에 다음은 도시가스의 정압기실이다. 여기에 설치된 장비의 명칭을 영문 약자로 쓰시오. 자, 알티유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Remote Terminal Unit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원격 단말 장치입니다. 원격 단말 장치. 영어 약자로 쓰라고 했으니까 알티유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 데이터, 뭐 어떤 데이터, 여기에는 정압기 운영 상태, 긴급 차단 장치 운영, 원격 전위 측정값 이런 상태 정보를 수집을 해서 어, 전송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중앙기지국에 송신하는 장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로 변환을 해서 우리가 중앙기지국으로 송신해서, 그러면 사람이 없이 뭡니까? 관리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원격 단말 장치 알티유 장치가 되겠습니다.
자, 삼십육 번에 다음 전위 측정용 터미널 티비의 외부 전원법에는 몇 메다 간격으로 설치해야 하는지 쓰시오. 자, 우리가 전위 측정용 터미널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보면 locating wire 이렇게 이런 내용들이 나왔었는데요. Locating wire 전선을 이용해서 이렇게 빼놓으면은 뭡니까? 외부 전원법에서 이 측정을 한다, 측정을 한다 이런 내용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어, 희생양극법, 배류법, 외부 전원법, 우리 방식법 세 가지죠. 그래서 외부 전원법은 오백 미터마다 설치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 두 개, 그 외부 전원법 외에 두 가지 뭡니까? 희생양극법, 그 다음에 배류법이죠. 배류법. 요 두 가지는 삼백 미터 이내 간격으로 설치하도록 되어 있다. 그죠? 그래서 삼백 미터마다 설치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외부 전원법은 오백 미터마다 이렇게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십칠 번 아세틸렌 충전 용기에 각인된 사항을 각각 설명하시오. 아세틸렌 용기에 보시면 이렇게 각인이 되어져 있다. 그러면 가스 명칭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티피 오십 이렇게 나와 있죠. 그죠? 티피는 뭐냐? 내압 시험 압력입니다. 그죠? 내압 시험 압력, 뭐, 뭐, test pressure 뭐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에프피 십오 점 오 이렇게 되어 있죠. 요거는 최고 충전 압력. 그죠? 그 다음에 티더블유, 티더블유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티더블유는 웨이트 무게인데 토탈, 그죠? 용기의 질량에 다공물질의 용, 및 용제, 밸브의 질량을 합한 질량이다. 그러면 그냥 W weight 나오면은 뭡니까? 다공물질의 용제, 밸브의 질량을 뺀 무게가 됩니다. 그죠? 예, 그렇게 아세틸렌은 조금 W와 티더블유가 있다. V는 당연히 내용적, 그죠? 여기도 보시면 티더블유 있고 W 있죠. 그죠? 예, V는 내용적이 되겠습니다. 자, 삼십팔 번. 다음 도시가스 매설 배관에 사용된 배관의 종류이다. 명칭을 쓰시오. 자, 일 번은 피이관입니다. 폴리에틸렌관입니다. 예, 그래서 어, 폴리에틸렌인데 우리가 줄여서 피이관 이렇게 쓰고요. 지금 보시는 두 번째 거는 어, 안에 뭡니까? 파이프가 있죠. 파이프가 있는 상태에 지금 피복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폴리에틸렌 피복 강관, 피엘피관입니다. 폴리에틸렌 피부, 피복 강관. 그래서 어, 요거는 이제 중압 공급 지역에 설치하는 형식이 되겠고, 저압은 주로 피이, 그죠? 그래서 우리가 가스 지하 매설할 때 저압의 경우는 황색, 중압은 적색 이렇게 사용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중압, 저압일 때 사용하는 피이관, 피엘피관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피관 융착이음이다. 각각의 어, 이음 명칭을 쓰시오. 자, 첫 번째는 맞대기 융착이음. 맞대기 두 개를 이렇게 맞대서 용접을 하는 이런 형태다. 그죠? 맞대기 융착이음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소켓 융착이음이 되겠습니다. 소켓이라는 것은 연결된 부속품, 배관, 배관 위로 부속품, 소켓이라는 부속품을 연결해서 연결하는 것. 그죠? 소켓 융착이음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것은 새들. 새들은 이제 어, 우리가 분기, 이렇게 분기해낼 때 뭐 안장을 씌우듯이, 그죠? 이런 식으로 말안장을 씌우듯이 이런 식으로 해서 빼내는 이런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새들 융착 세 가지입니다. P 융착이음 종류 세 가지, 맞대기, 소켓, 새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다음 방폭구조 다섯 가지의 명칭과 함께 기호로 답하시오 나오죠. 우리가 방폭구조는 계속 나오는 문제입니다. 내압 D, 유입 O, 압력 P, 안전증 E, 본질안전 아이에이 또는 아이비, 특수 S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자, 요 다섯 가지, 여섯 가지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물론 이제 특수는 뭐 거의 잘 안 나오긴 하는데, 그죠? 우리가 이 외에도 또 있지만 기본적으로 기능사에서 나오는 방폭구조는 요 정도입니다. 그죠? 요렇게 보시면 되죠. 그래서 여기에 명판에 각인되어 있는 어떤 기호를 보고 어떤 방폭구조다 이렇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어, 방폭구조의 명칭과 그 다음에 기호, 그 다음에 더해서 이 방폭구조의 어떤 어, 형식, 그죠? 뭐 어떤 식으로 어, 방폭 기능을 하는지, 그래서 그 내용까지 같이 봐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